네, 안녕하십니까. 한화투자증권입니다. 오늘부터 수요일까지는 중국 노동절로 인해서 휴장이고요. 현재 홍콩장만 개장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간략하게 중국장을 언급해드린다면 지난주 0.97% 하락을 하면서 2177포인트로 오전장을, 지난장을 마감했는데요. 일단 상해종합지수가 181선에 걸쳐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여전히 횡보하는 모습, 제자리 걸음으로 답보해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중국 A 증시 같은 상해종합지수 같은 경우에는 연초보다 현재 한 4% 정도 하락해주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작년 말부터는 12%까지 올라왔다가 현재 4% 빠지면서 그래도 2100포인트 밑선에 머물러주고 있는 모습인데 미국이나 일본 증시에 대비해서는 지속적으로 부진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증시 주변 자금이라든지 시장의 유동성이 지속적으로 부족하면서 이 증시 상승을 억누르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중앙은행이 RP 발행을 통해서 시중 유동성을 흡수했었고, 그리고 지난주 발표했었던 HSBC의 PMI 지수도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모습, 그리고 CPI 지수도 2.1%로 크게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중앙인민은행이 시중 자금을 끌어들이면서 시장 유동성을 바닥까지 만들어버리는 모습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시장 매수 대금이 크게 많이 줄어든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외국 자금들 또한 글로벌 시장 자체가 냉각 상태로 벌어지다 보니까 A 증시에서 많이 빼나가는 모습이 연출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상장 기업들 또한 지금 지속적으로 증자를 함에 따라서 비유통주 물량에 대한 그런 큰 압박감도 받으면서 시장이 상승을 못해주고 있는 모습 벌어지고 있지만 지금 업종별로 그다음에 시장 종목별로는 지속적으로 좋은 모습이 연출되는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장 전체를 바라보기에는 큰 무리수가 있지만 업종별로 그다음에 종목별로 접근한다면 지속적으로 좋은 모습, 좋은 종목들을 발견할 수 있지 않겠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홍콩 시장은 현재 0.27%가량 약세 출발해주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통신 부품주 중에서 중흥통신, 세계적으로 스마트폰 부품 시장에서 4위를 하고 있는 이 중흥통신이 4%가량 상승해주고 있고, 핸드폰 부품 관련 종목들이, 스마트폰 부품 관련 종목들이 지금 상승 크게 해주는 모습 나와주고 있고, 그다음에 인터넷 오락 레저 업종인 텐센트 또한 1%가량 상승해주는 모습, 종목별로 희비가 걸리는 모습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 한화투자증권 심규동이었습니다.